안녕하세요. 오토 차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씨디 사백 스카이 서펀트에 대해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이 비행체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미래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씨디 사백 스카이 서펀트는 현대 항공기술의 최고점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탄생했습니다. 그 외관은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메탈릭 실버와 다크 블루 색상이 세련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항공기의 전면 디자인은 강렬하면서도 우아합니다. 전방 시야는 완벽하게 확보되어 있으며 비행 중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스카이 서펀트는 유려한 곡선과 날렵한 실루엣이 돋보입니다. 이 디자인은 속도와 효율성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물입니다. 후면을 보면 추진 시스템과 배기구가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어 강력한 추력과 연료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케이씨디 사백의 내부 구조는 미래지향적인 편의성과 안전성을 결합했습니다. 승무원과 승객 모두 최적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첨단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비행체는 첨단 에이아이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비행 중 안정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비행 성능은 놀랍도록 뛰어납니다. 최고 속도는 기존 항공기를 뛰어넘는 수준이며 공기역학적 효율 덕분에 장거리 비행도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은 케이씨디 사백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첨단 엔진 기술로 연료 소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최대 출력을 제공합니다. 이 항공기는 안전성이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충돌 회피 시스템과 자동 착륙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케이씨디 사백의 기동성은 탁월합니다. 급격한 방향 전환과 고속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 비행체의 설계는 전통적인 항공기와는 다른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줍니다. 재질은 경량화와 강도를 동시에 고려한 첨단 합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조종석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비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항공기의 윙과 추진 장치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여 마찰과 저항을 줄입니다. 케이씨디 사백은 첨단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이 항공기는 기후변화에도 강합니다. 강풍, 비, 눈 등 다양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스카이 서펀트는 미래형 항공교통체계에 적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비행 모드 전환이 가능하며 다양한 임무와 목적에 맞게 최적화된 설정을 제공합니다. 항공기의 조명 시스템은 야간 비행에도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케이씨디 사백은 소음 감소 기술을 적용하여 도시 상공 비행 시 소음 공해를 최소화합니다. 이 비행체는 장거리 비행뿐만 아니라 단거리 임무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조종사와 승무원 모두를 위한 안전장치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의 세부 요소는 공기저항 최소화와 에너지 효율 극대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케이씨디 사백의 엔진은 신뢰성이 높으며 정비 주기가 길어 운영 효율성을 높입니다. 항공기 외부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극한 조건에서도 변형 없이 성능을 유지합니다. 첨단 통신 장치는 전 세계 어디서든 안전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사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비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는 자동 비행 모드와 수동 비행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케이씨디 사백의 랜딩 시스템은 짧은 거리에서도 안전한 착륙을 가능하게 합니다. 비행 중 외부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의 유지보수는 모듈화 설계 덕분에 간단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 서펀트는 미래형 도시 항공교통 시스템과 완벽히 호환됩니다. 비행체 외부에는 엘이디 표시등과 안전마크가 세밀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케이씨디 사백은 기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항공기 중 하나입니다. 항공기의 연료 탱크와 추진 시스템은 최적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조종석은 브이알 및 에이알 기술을 적용하여 몰입감 높은 비행 경험을 제공